오늘은 우리 헝가리에서 온 미녀, 우리 한국 이름으로는 이신혜 맞죠?
맞습니다.
우리 이신혜 양에게 배워보는 금발 미녀에게 사랑을 얻는 법, 어떻게 해야 얻을 수 있나요?
잘생겨야 됩니다.
아, 다 잘생겨야 되고. 야,
이게 무슨 소리야! 말도 안 된다고!
정말 바로 절망감이 다가오네. 네, 농담으로 하신 말씀 같고. 네. 한국 남자 이상형 누가 있으세요? 연예인 중에.
안 알려줘도 되죠?
네, 아, 비밀인가요?
<laughs> 나 비밀입니다.
네, 옆에 앉아 있어서 그런가? 참, 또 수줍어하네. 아,
이게 무슨 소리야!
어떤 방법이 있나요? 네.
그냥 솔직해야 돼요. 항상, 항상.
아, 솔직해야 된다. 예.
거짓말은 안 됩니다.
아, 일단 거짓말이 안 된다. 한국 공통인 것 같아요. 구라치면 안 됩니다. 막 그 꼬시려고 뭐 나 회장 아들이야 뭐 이런 거, 그죠? 자, 이렇게 구라치시면 안 되고. 네.
아, 바람 피면 안 돼요.
바람 피면 안 된다. 야, 만국 공통이네.
안 돼요. <laughs>
네, 여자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는 일단 한 여자만 사랑해야 된다.
맞습니다.
네, 이게 다 똑같네요. 뭐 국적이 다르다고 해서 뭐 마음을 얻는 데 있어서 다르거나 틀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일단 그 외국분들 같은 경우에 또 남자분들이 키도 엄청 크고 등치도 크잖아요. 그런 신체적인 거는 뭐 없나요?
다른 분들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상관없어요.
네, 상관이 없답니다. 저 같은 사람도 가능성이 있나요? 그러면?
키가 몇이었죠?
<laughs>
말도 안 된다고!
이 정도는 되죠?
네,
<laughs>
나 같은 놈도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일단은 뭐 외모는 중요하지가 않고, 네, 일단 그 진실성, 거짓말 하면 안 되고, 그리고 바람 피면 안 되고, 또 하나 더, 예.
하나 더 있어요. 하나 더. 다른 사람들한테도 착해야 돼요.
와, 좋다. 다른 사람들한테도 잘해야 된다. 예. 그러니까 자기 여자한테만 착한 척하고 다른 사람들한테는 나쁘게 하면 안 된다.
맞습니다.
야, 좋습니다. 금발 미녀 이신혜 양을 유혹할 수 있는 방법 저희가 알려드렸습니다. 네. 자, 우리 그 데이트하러 갈까? 오빠 그렇게 할게. 가자. 따라와 빨리. 왜 안 따라오니? <laughs>